한빈이 거 빨대. 빨대 저기. 응. 한빈이 거. 한빈이 거. 빨대. 응, 돌 엄마 줘? 고마워요, 한빈아. 돌이 아니네? 잇. 엄마 줄 거야? 고마워요, 한빈씨. 잇. 엄마 줘. 고마워요. 잇. 엄마 줘. 고마워. 잇. 응. 응? 나뭇잎, 나뭇잎, 나뭇잎. 응. 맞아? 고마워요, 한빈씨. 응? 한빈 줘? 응. 응. 다리 쩍 벌렸네. 쩍 벌람이야. 응. 고마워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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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맨날 여기는 돌 안 돼, 안 파져. 이거 저 나뭇잎 갖고 놀아. 이거 나무. 이거 갖고 놀아. 그거 안 돼. 안 박혀 있는 거야.